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로라 사용법과 checkpoint, 로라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VAE와 CLIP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table Diffusion을 실행시키도록 할게요. 이 전 강의까지 checkpoint를 다운로드 받은 사이트가 civitai 하는데, 이 checkpoint라든지 로라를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사이트는 Civitai라는 사이트하고 huggingface 두 군데가 유명해요. 여기 항상 지금 checkpoint 다운로드 받던 사이트가 Civitai라는 사이트고요. 그리고 huggingface, 이 사이트는 huggingface라는 사이트입니다. 특히 civitai 같은 경우에는 모델들에 관련된 이미지도 같이, 영상이나 이미지도 같이 포스팅을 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확인하기가 좋아요. 간략하게 civitai 사이트에 대해서 둘러보도록 할게요. 요 메뉴들 중에 이미지라고 되어 있는 메뉴들은 글로벌 유저들이, 지금 떴네요. 여기 글로벌 유저들이 본인들이 만든 이미지를 올리는 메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디오, 영상들, 유저들이 올리는 영상들이 포스팅된 메뉴라고 보시면 됩니다. civitai 사이트가 좀 느려요. 그래서 좀 기다리다 보면 뜨긴 뜨는데 이렇게 영상들이 올라가 있고요. 요 메뉴 모델로 가시면은 본인이 원하는 checkpoint라든지 로라, embedding 여러 가지 메뉴, 그 모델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필터링을 해볼게요. 요 메뉴 필터 보이시죠? 이쪽으로 가셔가지고서 기간을 정할 수 있고요. 하루라든지 1년 전 타임으로 정할 수 있고, 원하는 모델 타입을 여기서 클릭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checkpoint, embedding 모든 걸 원한다 그러면 이걸 해제하시면은 모든 메뉴가 다 나오고요. 아니면 특정하게 checkpoint를 원한다 그러면 checkpoint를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로라를 원하시면은 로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checkpoint 하나 찾아볼게요. 이렇게 하고 base 모델 같은 경우는 전체 모델 버전을 원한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 해제해 주시면 되고, 저희는 1.5 모델로 해서 검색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검색하면은 평점이 좋았던 순으로도 필터링 가능하고요. 아니면 다운로드 많이 됐던 순으로도 필터링 가능해요. 여기서는 지금 다운로드 많이 받은 걸로 한번 찾아볼까요? 1년으로 따졌을 때. 네, 이렇게 나왔는데요. 다운로드나 평점이나 거의 비슷하네요. 오늘도 하나 다운로드 받아볼까요? 지금까지 다운로드 안 했던 것 중에 어떤 걸 다운로드 받아볼까요? 이거 고스트 믹스 한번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버전은 배가 적용된 걸로가 있고 배가 적용되지 않은 게 있는데 배가 적용되지 않은 걸로 받을게요. 예, 다운로드 클릭하시면 다운로드가 되고요. 예, 다운로드 완료하면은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그 전에 로라도 미리 하나, 두 개, 세 개 정도 받아 놓도록 할게요. civitai 첫 메뉴로 가셔가지고요. 예, 모델로 가셔가지고 필터링을 1년으로 하고 로라만 체크를 한 다음에 모델 버전은 스테이블 디퓨전 모델은 1.5 버전으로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필터링을 해보면은 다운로드 많이 받은 것 중에 첫 번째가 Add More Detail인데 이건 디테일에 관련된 로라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전에 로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면은 checkpoint가 뇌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로라는 그 뇌에다가 수술을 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강제적으로 만들어낸다고 보시면 돼요. 뇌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은 어떤 행동을 하듯이 로라를 사용하면은 checkpoint 고유 스타일이 아닌 이미지를 만들 수 있죠. 근데 뇌 수술도 모든 경우에 성공적이지 않듯이 로라도 checkpoint 모델이나 기타 옵션에 따라 적용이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해당 로라 제작자 코멘트는 가능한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요거 add more detail로 들어가셔 가지고요. 요 밑에 보면은 제작자 코멘트가 있어요. 그래서 로라에서 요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있거든요. 요거는 뭐 특별히 중요한 코멘트는 없네요. 자, 여기 다운로드 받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이건 디테일에 관련된 로라고요. 요거는 3D로 렌더링을 해주는 로라인 것 같네요. 요거 다운로드 받아볼까요? 예, 요거 다운로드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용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라는 checkpoint처럼 그렇게 용량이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로라를 다운로드 받더라도 전체 용량은 크게 많이 차지 않으니까 로라를 잘 활용하시면은 기본 checkpoint 스타일에서 좀 더 다르게 변화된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거 다운로드 됐고 코멘트를 좀 볼게요. 그 제작자 코멘트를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프롬프트를 적용하라고 사례가 있네요. 요거 지금 positive prompt고요. 복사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요거는 negative prompt네요. Negative prompt도 복사를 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 두 개 다운로드 받았죠? 디테일, add more detail이랑 3D 렌더링 스타일. 그리고 또 하나 뭐 어떤 걸 받을까요? 오, mecha. 요거 한번 저 다운로드 받아볼까요? 예, 요건 다운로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작자 코멘트 요거는 크게 없네요. 요건 로버트 mecha로 지금 특화돼서 만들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은데 일단 3개 다운로드 받았고요. 다운로드 폴더로 가볼게요. 아직 다운로드가 안 끝난 게 있는데 뭐가 안 끝났나 보죠. 예, 이게 좀 용량이 크네요. Stealth mecha 요게 용량이 크고 고스트 믹스 지금 checkpoint 다운로드 받는 게 좀 시간이 걸리는데 다운로드 끝나면은 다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다운로드가 완료됐습니다. 다운로드 폴더로 가셔가지고 먼저 checkpoint부터 폴더 이동하도록 할게요. 스테이블 디퓨전 WebUI로 가셔가지고 모델로 가신 다음에 스테이블 디퓨전 이쪽으로 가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가서 나머지 로라에 대해서 적용을 시키도록 할게요. 컨트롤 X에서 잘라 놓고요. 그 다음에 모델까지는 동일하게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로라라고 폴더가 보이실 거예요. 이쪽으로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그럼 적용은 다 완료됐습니다. 이제 스테이블 디퓨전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아까 복사한 checkpoint랑 로라를 적용시키려면 여기 옆에 있는 거 refresh 버튼을 누르면은 Ghost Mix에 나온 게 보이시죠? 저 밑에 그 로라라고 지금 탭이 보이시잖아요. 탭 여기서 refresh를 눌러 볼게요. 네, 그러면 세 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checkpoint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꽤 되네요. 이게 근데 checkpoint가 한두 개일 때는 이게 어떤 스타일로 만드는지를 기억을 할 수가 있는데 checkpoint 자체가 수십 가지가 되면은 잘 기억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체크포인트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쭉 메뉴들이 있고요. 여기다가 썸네일을 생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썸네일을 생성해 가지고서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Counterfeit로 하고, counterfeit는 그래픽의 웹툰 스타일로 해서 작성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간략하게 one girl만 하도록 할게요. 가로 세로는 512 768로 적용하고요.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그닥 만족스럽지 않은데 upper body로 할까요? 상반신만 적용을 시킬게요. 근데 counterfeit는 이런 식의 애니메이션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를 체크포인트 이 탭으로 가셔가지고요. Counterfeit 이쪽으로 가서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Edit. 그 다음에 여기 Replace Preview 버튼을 눌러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다 썸네일을 만들어 놓으면은 이 메뉴에서는 정확하게 어떤 스타일인지 잘 모르더라도 이 탭으로 가셔가지고서 썸네일을 보면 아, 이런 식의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checkpoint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이걸 잘 활용하시면 돼요. 로라도 마찬가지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각자 썸네일 만들어 보시고요. 다음에 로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적용된 로라를 한번 다시 확인하도록 할게요. Civitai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많이 느립니다. Add more detail로 가서 요건 디테일에 관련된 건데요. 한번 직접 해보고 결과를 좀 확인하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more detail을 마이너스 1로 해주면은 디테일이 굉장히 심플해져요. 그리고 디테일 0으로 하면은 기본값이니까 이게 적용이 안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디테일 1로 하면은 디테일이 좀 더 섬세해지고 1.5로 하게 되면 좀 더 섬세해지거든요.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적용하는 방법은 이 로라로 가셔가지고서 more detail 그냥 클릭해 주시면은 이 클릭된 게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아까 얘기한 대로 마이너스 1로 해볼까요? 여기서 마이너스 1로 하고 요 모델에 대해서 적용을 시키도록 할게요. 고정을 시킨 다음 시드를 고정시키면 요 모델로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디테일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네, 이게 마이너스 1로 적용한 거고요. 0으로 적용해 볼게요. 0으로 적용하면 아까 이미지랑 동일한 이미지가 나올 거예요.
네, 아까 이미지랑 동일하게 나왔죠? 그러면 이거를 1.3 정도로 적용을 해볼게요. 네, 디테일이 굉장히 묘사가 섬세해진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시면 되고요. 다른 체크포인트 모델들도 한번 각자 적용을 시켜 가지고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로 3D로 만든다 그랬잖아요. 요거 한번 적용을 해 볼게요. 디테일을 이거 부분은 지워버리고요. 3DM. 네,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네, 로라만 지금 만들어 놓으니까 3D 느낌의 이미지가 안 나오거든요. 보통 트리거 키워드라는 게 있는데 트리거 키워드가 로라의 그 이름이랑 비슷한 경우가 많으니까 이렇게 한번 다시 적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요걸 1.2로 적용을 시켜 볼까요? 1.3 정도로 적용을 시켜 볼게요. 네, 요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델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로라는 뇌 자체가 아니고 뇌 수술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checkpoint 모델이라든지 기타 옵션에 따라 가지고서 이렇게 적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아까 모델 사이트로 가셔가지고요, 개발자 코멘트를 보시는 게 좋아요. 이거였죠? 이렇게 적용을 아까 시킨다고 했었잖아요. 아, 복사를 해놨었는데 아까, 그죠? 컨트롤 V. 네, 이렇게 적용시키는 사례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적용을 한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로라가 적용 안 됐으니까 클릭하고 로라를 찍어주고 클릭해 볼게요. 네, 이렇게 3D 느낌의 이미지로 변환이 됐죠. 요 지금 로라의 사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려면은 아까 사용했던 요쪽으로 들어가셔 가지고요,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여기 로라가 적용된 이미지, 그 중에 하나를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적용된 컨디션들이 다 나와 있어요. 프롬프트 뿐이 아니고 모델은 어떤 걸 사용했는지, 그리고 CFG 스케일은 몇을 사용했는지 이렇게 다 조건이 나와 있는데, 이걸 다 하나하나 복사할 필요 없고요. 여기서 copy generate data를 한번 눌러보세요. 클릭하시면은 복사가 돼요. 여기 적용됐던 모델은 Rev Animated, 전에 저희가 다운로드 받았던 checkpoint네요. 한번 적용해 볼게요. Rev Reverse. 동일한 checkpoint라고 해도 버전에 따라서 생성물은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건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요게 맞죠? 클릭하고 지금 적용됐던 요 from들은 다 삭제하도록 할게요. 이 버튼 클릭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삭제됩니다. 그리고 아까 적용됐던 거는 복사했던 걸 컨트롤 V에서 집어넣으면은 이게 여기 다 나와요. 근데 여기 스텝이라든지 모든 게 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 자르려서 각자 적용을 시키려고 그러면 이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클릭하면은 네, 요렇게 지금 스케일이라든지 다 따로따로 적용이 된 걸 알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generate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에러가 떴는데 exception error라고 지금 떠 있고요. 지금 4x ultra sharp가 없다고 지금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요건 설명 안 했는데 upscaler가 저희가 다운로드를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 말고 다른 걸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Latent로 그냥 적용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1.2로 적용을 하고요. 다시 적용 generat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슷하게 이미지가 뜨게 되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해상도를 높이는 지금 옵션인데 저희가 이거는 아직 스터디를 안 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upscaler가 다운로드 되지 않은 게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에러가 떴다 그러면은 이거를 다른 걸로 변경, latent라든지 일반적인 걸로 변경하신 다음에 generate 누르면 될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적용된 거를 사용할 때는 굳이 그 styler가 적용되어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X, X 누르신 다음에 generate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여기 나와 있는 모델이랑 보다 근접하게 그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네, 아까 이미지랑은 조금 더 다르게 나오죠. 예, 스타일 여기 있는 걸 빼면은 아무래도 from이 중복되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이미지가 다르게 나올 거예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모델에 따라서 from들이 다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만 더 해볼게요. 요거로 해가지고 copy, generate data, 기존에 있는 거 다 지워버리고요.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각자 다 적용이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upscaler가 4x ultra sharp로 돼 있으니까 요거를 latent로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아니면 이거를 클릭해 가지고서 적용 안 시켜도 상관없어요. Upscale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1.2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generate. 네, 모델이 나왔어요. 이렇게 지금 적용된 모델 같은 경우에는 3D로 이미지를 3D로 렌더링을 시켜주는 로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저 다운로드 받은 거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지금 썸네일을 바꾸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썸네일 하면은 썸네일 적용되고요. 마지막으로 stealth mecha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하시고요. Stealth mecha 마찬가지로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 적용이 되는데, stealth mecha에 사용됐던 프롬프트를 가져와 가지고서 적용해 볼게요. 요 모델이었죠? 클릭해서 가셔가지고서 뭐 개발자 멘트는 별로 크게 없었고요. 이거 적용시켜 볼까요? 사용된 checkpoint는 지금 나와 있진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카피해 가지고서 Rev Animated로 그대로 적용하도록 할게요. 복사를 했습니다. 기존의 거 삭제하시고 컨트롤 V에서 집어넣으세요. 여기 로라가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로라 로고가 stealth mecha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generate 그냥 해보도록, 아, 잠깐만요. Latent. 오케이. Generate 해보겠습니다. 네, 이미지가 나왔는데 아까 여기 있는 이미지랑은 많이 다르네요. 왜냐하면은 checkpoint 모델이 다르면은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달라질 수는 있어요. 모든 조건이 다 동일하더라도 checkpoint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하나 더 생성해 볼게요. 네, 여기 있는 이미지들은 다 checkpoint가 뭐를 사용했는지를 확인이 힘들 것 같아요. 요거 그냥 복사해서 기존의 프롬은 지워버리고요. 컨트롤 V에서 집어넣고 잘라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generate를 하게 되면은 기존의 이미지랑 동일하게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모든 조건이 똑같 동일하면. 근데 여기서는 저희가 어떤 checkpoint를 사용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동일한 이미지는 안 나올 거고요. 이런 프롬들이 사용된다는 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여기서는 stealth mecha 적용이 됐고, human이 사람이 나오지 못하게 하고 로봇이라든지 빌딩, glowing eyes 적용됐고, mecha라는 게 이 mecha 요게 아마 트리거 키워드 거 같은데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면요, 로봇가 나오게 됩니다.
요것도 일단 로라에다 적용시키도록 할게요. 썸네일로요. 네, 이렇게 하면 로라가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내는지는 대충 추측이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체크포인트 다 썸네일을 만들어서 집어넣으면은 아무리 checkpoint나 로라가 많아지더라도 어떤 때 적용을 시키는지는 다 시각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적용시키시면 돼요. 네, 한 가지만 더 언급하고 로라 사용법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로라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 따라서 적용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로라 제작된 사이트에 찾아가 가지고서 정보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로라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남아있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는 로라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정보를 여기다 다 기재를 해 놓는 게 좋아요. 아까 이게 3D 렌더링 스타일이 여기 적용이 잘 안 됐었죠? 여기도 아까 보면은 show more를 보면은 아까 사용했던 prompt들 positive prompt하고 copy negative prompt 일단 복사를 해가지고 요 정보를 여기다 집어넣도록 할게요. 클릭하시고요. Description 보면은 여기에다가 상세한 설명을 기재를 할 수 있는데, 이 로라에 관련된 정보 같은 걸 여기다 다 기재를 해 놓는 게 나중에 이 로라의 사용법에 대해서 확인할 때 좋아요. 로라가 뭐 한두 개 사용하면은 다 기억할 수 있겠지만은 많은 경우에는 수백 가지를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게 뭔지 아예 기억을 못 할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미리 꼼꼼하게 여기다가 적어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필요한 사항은 적어 놓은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은 세이브가 있어요. 이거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저장된 내용들이 나오고, 요렇게 마우스 올리면은 저장된 내용을 볼 수 있거든요. 굳이 프롬프트만 적는 게 아니고 개발자가 언급한 게 있어요. 이 모델은 체크포인트 어떤 모델이랑 호환성이 좋다든지 이런 걸 언급된 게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다 기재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만든 제작자의 코멘트는 꼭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로라에 대한 설명까지 마쳤고요. 다음은 이 모델 중에서 그 옆에 VAE, VAE라는 거하고 CLIP이 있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VAE는 Stable Diffusion이 눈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미지가 흐리게 나오거나 퀄리티가 떨어지는 경우는 대부분 VAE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먼저 간략하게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다운로드 받은 모델 중에 Ghost Mix, VAE가 적용 안 된 모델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요거를 선택하시고요. 스타일은 여기에 디폴트하고 웹 스타일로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from은 간단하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One girl upper body, 가로 세로는 512768로 적용을 시키고요. 배를 840000 이걸로 적용시켜서 먼저 뽑아 볼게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는 이거를 애니메로 바꿔서 적용을 시킬게요. 동일하게 적용시키기 위해서 시드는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통 배 모델 중에서는 애니메 2하고 요거 840000 요 모델을 많이 쓰는데, 보통 애니메 같은 경우에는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애니메 checkpoint에 많이 사용을 하고요. 요거는 실사라든지 반실사 모델에 자주 사용을 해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컬러를 좀 더 선명하게 지금 표현하는데 요것도 한번 적용시켜 가지고서 generate 해 볼게요. 네, 이 세 가지 모델로 적용을 시켰는데 이 세 가지 모델을 지금 보시면은 좀 색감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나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배 모델에 대해서 generate를 해봤는데 이 세 가지 모델 색감 차이를 좀 느끼실 수 있나요? 약간씩 다소간의 색감 차이가 날 거고요. 근데 만약에 배에 대해서 버전이 다른 배를 적용하게 되면은 그림 색감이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여기 그 SDXL 배라고 제가 미리 여기다가 넣어 놨는데 폴더에다가 이걸로 해가지고서 generate를 해볼게요. 네, 보시다시피 완전히 이미지가 색감이 어그러져 가지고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배 같은 경우에는 SDXL 모델 같은 경우에는 SDXL에다만 적용을 해야 되고요. 그 SD 1.5 모델은 SD 1.5 모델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간략하게 배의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입력값, 여기서 입력값이라는 거는 배를 적용시키기 전에 raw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배 encoder를 통해 가지고서 latent space라는 곳에서 이미지 변환을 하게 돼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함수 y는 fx라는 거 옛날에 많이 배웠잖아요. 마찬가지로 y는 fencx라고 해가지고서 latent space로 들어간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미지 변환 작업을 거쳐서 배 decoder를 통해 가지고서 여기 z는 뭐 f decoder 뭐 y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변형된 이미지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론적인 거는 사실 크게 알 필요는 없는데 나중에 ComfyUI를 다룰 땐 배 encoder하고 배 디코더가 분리돼 가지고서 적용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중에 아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배는 일단은 뭐 간략하게는 말씀드리면은 색감이라든지 이미지의 채도, 명도 뭐 이런 쪽에 관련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CLIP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CLIP 모델은 최대 12개의 layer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내가 입력한 프롬프트를 분석해서 12단계를 거쳐가면서 보다 정교하게 이미지를 생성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CLIP skip이라 그러면은 12단계를 다 거치는 게 아니고 일부를 skip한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만약에 2라고 집어넣으면 대부분 모델은 skip 2로 해가지고서 생성이 되는데 12단계부터 2단계까지 형성을 하고서 1단계를 skip하고서 끝낸다는 얘기거든요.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12단계로 해가지고서 한번 이미지를 뽑아 볼게요. 그러면은 전체 layer 중에 12단계만 적용을 시킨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은 from에 대해서 단 한 번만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미지 자체가 좀 많이 어그러져서 나오게 돼요. 요거를 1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전체 단계를 다 적용을 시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from에 대해서 12단계 거쳐 가지고서 분석하고 분석하고 분석을 12번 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거는 from을 12단계에 걸쳐서 생략 없이 skip이 0이니까 12단계부터 1단계까지 다 구문 분석을 해가지고서 출력된 생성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가지고서 이번 영상을 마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얼굴을 보정할 수 있는 ADetailer하고 또 기타 다른 세부 옵션에 대해서 또 다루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